인기 가수인 김호정이 미스터트롯 대회 도중에 폭발적인 전화량을 받은 것과 대회에 참가 중인 열한 살 소녀 비해세계와 비교되는 이야기가 음악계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비밀 정보통에 의하면 비해세계는 대회를 위해 집중적인 연습에 몰두하고 있다고 전해졌다. 그러나 예상보다 기술이 크게 향상되지 않아 실망감을 느끼는 바람에 자신에 대한 의심과 좌절을 겪고 있다. 비해세계의 어려운 상황을 알게 된 김호정은 경험이 풍부한 가수이자 미스터트롯 대회의 이전 참가자로서 따뜻한 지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그는 지체 없이 비해세계의 연습실로 향해 필요한 위로와 동기부여를 제공하기 위해 도착했다. 함께 앉아서 김호정은 이전 해의 미스터트롯 대회에서 많은 압력과 도전을 겪었던 자신의 여정과 경험을 공유했다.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그는 비해세계에게 자신이 곁에서 서 있을 것이며 연습에 대한 도움과 어떠한 어려움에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겠다고 확신시켰다. 김호정의 적기와 동정심 넘치는 행동은 비해세계의 마음에 큰 격려와 따뜻함, 신뢰를 가져왔다. 그의 헌신적인 지원 아래 비해세계는 유명한 연예인으로부터 신경 쓰임을 받을 뿐만 아니라 소중한 경험의 공유를 받았다. 김호정은 미스터트롯 대회에서 마주한 고난과 어려운 순간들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모든 도전과 어려움이 성장과 발전의 기회라고 강조했다. 그의 지혜로운 말과 따뜻한 격려로 인해 비해세계는 슬럼프에서 벗어나 각오와 의지를 되찾았다. 더 나아가 김호정의 지원은 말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비해세계와 함께 연습하는 데 상당한 시간을 할애하며 그녀의 기술을 다듬고 무대에서의 자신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다. 이들의 관계는 선생과 학생 이상으로 발전하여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는 두 예술가 사이의 깊은 연결로 이어졌다. 함께 그들은 지원과 팀워크의 힘을 보여주며 경쟁이 치열한 환경에서도 의미 있고 긍정적인 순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김호정의 확고한 지원 덕분에 비해세계는 자신과 자신의 능력에 대한 새로운 신뢰를 찾았다. 낙관과 열정에 충만한 그녀는 두려움 없이 미스터트롯 대회의 도전을 받아들였다. 공중의 기대와 흥분이 그녀의 공연을 기다리며 예술적인 여정에서 그녀가 빛나길 바라고 있다. 김호정은 재능 있는 가수로서의 평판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따뜻하고 친절한 성품이 그를 독특하게 만든다.